봄의 문턱이라지만 아직 차가운 공기에 몸이 움츠러드는 3월 초순, 동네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9시에 다 모이면.
지금 주인은 있어요?
아, 예, 저는 하나 있는데 내 방도 들어가기 힘든 게.
지난 겨울에 그 보일러가 동파돼서 이제 그 보일러 교체 작업 해주면서 환경이 지금 열악하다는 걸 알고 주민들이 서로 이제 도우게 됐어요.
크게 필요 없는데.
고장난 보일러 대신 온풍기로 겨울을 지냈다는 청년. 발가락뼈가 없는 장애로 인해 고단한 삶을 이어왔을 그의 생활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지난 가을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집안 살림은 혼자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 청년에게 새로운 시작의 희망을 전해주자. 그렇게 우리 대명6동 주민들이 나섰습니다. 집안 곳곳에 쌓여있는 오래된 짐들과 낡은 가구들은 드러내고 필요한 물건은 골라둡니다.
자, 버릴 겁니다. 자, 이거는 안으로 들어갑니다.
뭡니까? 또, 이거 집회네요. <laughs>
아이고, 진작 몰랐는 게 미안하네요.
음. 아, 그래도 이래 뭐 동네 주민들이 와서 청소해 주니까 그죠?
아이고, 마음이 그래도 뿌듯하네요.
음.
늦게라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음.
선물 받으시네. 무겁다, 무겁다.
손주라고 이게 완전 새 건데. 쓰지도 않는 건데. 주방에 한 파스 누가 가 있어야 되겠는데.
주방이 저거.
앞으로 청소하고 좀 손볼 거, 도배장판 손볼 거, 지붕 판넬도 해야 되고 좀 할 게 좀 있습니다. 하지만 회원님들이 많이 도와주심으로 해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점심 메뉴는 뭔데요?
오늘 이거 국시.
이게 뭡니까? 혹시 아유 오늘 뭐
<laughs> 예. 국수밖에 안 했습니다.
어.
<laughs> 아이고.
사람들 많아갖고 음식 장만하는데 힘드시죠?
아이고, 뭐 늘 하는 일이죠. 뭐 또 사장님 할 때네 좀 도와줘야지 뭐. 우리 뭐노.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모두 이제 십시일반으로 와서 하시니까 혼자는 못 하잖아, 그죠? 혼자는. 자,
국수 몇 개 더 가면 돼요? 두 개요. 두 개만.
음.
국수 두 개.
예.
예.
김치요. 알았습니다. 좀 맛없게 하지. 응?
맛있는 식사와 함께 잠깐의 휴식을 가진 후 오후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이제 돌아가는 거야?
냉장고에 사용 가능한.
하는 거지, 이제?
아니, 물건 다 빼갔네.
냉장고 안의 물건들도 분리한 후 깨끗이 씻습니다.
이를 묻혀놔야 되겠나?
어?
하고 양파하고는 야채. 자, 이것도 한 개 더.
또 낡은 장판도 걷어냅니다.
칼 드릴까요? 대충 동안이라 대충.
안에서만 처리하고 이제 상판 덮고 또 이제 이 안에 상을 몰딩 상을 이제 보완 좀 놓고 보완하고 그래야 돼요.
한동안 음식을 만들지 않은 듯 방치된 부엌. 팔을 걷어붙이고 묵은 때를 벗겨냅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게 에너지 맞다.
올도색입니다. 부분적으로 도색을 했을 때는 집이 아니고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집이 너무 험하고.
도배, 장판, 페인트 칠까지 깨끗이 단장된 집에 마무리 청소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일이 없을 줄 알지만 알짜배기는 다 했네.
이불 버리고 나니 세 벌 왔다.
이건 까는 거, 이건 덮는 거.
예.
회장님, 안에 들어가가 전달식 갔어.
전달식 해야 돼? 이런 거 다 받아.
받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돌아가시고 좀 멘탈적으로 좀 안 좋아가지고 좀 있었는데 그래도 좀 이제 다시 이렇게 도와주시고 동네 분들이 해주셔가지고 좀 더 이래 감사하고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지팀에서 현장 방문해서 그분하고 좀 상담을 해갖고 복지 쪽에 지원할 방법 없나 그래가 수급자 신청을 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등록 신청하라고 안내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지붕 수리하고 샤시는 추후에 그 LH 공사에서 샤시를 공사할 예정이고 향후 내년에 사랑의 집 고쳐주기 사업으로 지붕 수리를 통해서 추가로 신청할 예정입니다.
모두가 함께여서 행복했던 한 주. 새로운 공간에서 청년의 새 삶이 움트기를 응원합니다.
겨울 지내고 이제 봄이 되니까 이런 작업을 시작을 했는데 동민 여러분들이 많이 협조를 해주시니까 내 자신도 기분이 나고 힘이 나고 그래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꽃 푸른 색깔이.
세상에.
저 위에 막 이제 벌어지기 시작한다 봐라.
저 위에도 막 하네.
응.
햇빛 받은 데는 지금.
응. 아유, 세상에.